PC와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자막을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PC에서 자막 설정 방법입니다. 유튜브 영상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그림과 같이 오른쪽 아래 5개의 아이콘 중 맨 왼쪽이 자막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 자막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자막이 나타나면 버튼 아래 빨간 줄이 보입니다. 그림처럼 오른쪽 아래 자막 버튼을 클릭하면 자막이 나타나고 자막이 필요 없을 경우 이를 다시 클릭하면 자막이 사라지므로 자막 설정을 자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막 버튼 바로 오른쪽의 설정 버튼으로 보다 더 다양하게 자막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림처럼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메뉴에 자막이 나오고 여기서 자막을 클릭하시면 자막 언어가 나오므로 한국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옵션 버튼을 누르시면 자막의 색깔이나 투명도 등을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폰에서 자막 설정 방법입니다. 보시고자 하는 유튜브 화면을 켠 다음 화면에 손가락을 대면 그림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오른쪽 비점 3개의 버튼에 손가락을 대면 메뉴 화면이 뜹니다. 이 메뉴 화면에서 자막을 클릭하면 자막 언어가 나오고 여기서 한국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유튜브 화면에 손을 대면 메뉴가 나오고 오른쪽 위 점 3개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자막 버튼을 누르면 자막 언어가 나타나고 한국어를 선택합니다. 자막을 없애려면 그 동일한 순서로 하여 자막 사용 중지를 클릭하면 자막을 없앨 수 있습니다. 마라톤 온라인의 여러 컨텐츠를 자막과 함께 즐기시기 바랍니다.